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42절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들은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는 여기에 앉아 있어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셨다. 예수께서는 매우 놀라며 괴로워하기 시작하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근심에 싸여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에 머물러서 깨어 있어라." 그리고서 조금 나아가 땅에 엎드려 기도하시기를 될 수만 있으면 이 시간이 자기에게 비껴가게 해달라고 하셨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사오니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보시니 제자들은 자고 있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시몬아, 자고 있느냐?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너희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여라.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구나. 예수께서 다시 떠나가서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와서 보시니 그들은 자고 있었다. 그들은 졸려서 눈을 뜰 수가 없었던 것이다. 그들은 예수께 무슨 말로 대답하여야 할지를 몰랐다. 예수께서 세 번째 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남은 시간을 자고 쉬어라. 그 정도면 넉넉하다. 때가 왔다. 보아라, 인자는 죄인들의 손에 넘어간다. 일어나서 가자. 보아라, 나를 넘겨줄 자가 가까이 왔다. 오늘은 아버지의 뜻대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하니까 조금 저도 좀 어색하기도 한데 쉽기는 하고, 그죠? 이게 좀 아마 구약 성경으로 가면 더 쉬울 수도 있고 그러는데 한번 새 번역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개역 개정도 괜찮고 NIV도 괜찮고 또 새 번역도 괜찮으니까 쓰시다가 좀 여유가 또 생기시면은 새 번역도 한번 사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참 많은 고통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의 고통이 찾아오면 또 하나의 고통이 오고 또 하나의 고통이 찾아오면 또 하나의 고통이 오고, 참 일상적으로 뭐 보편적인 인간이면 누구나 찾아오는 그런 고통이 있는 반면에 아주 또 예외적인 고통, 또 잔인하고 아주 충격적인 고통이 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기대하지 않게 이 찾아오는 고통을 겪을수록 더 큰 그 아픔을 우리의 삶에 좀 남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경우는 좀 모르고 있다가 좀 잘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앞으로 다가올 고통이 너무 심한 걸 알 경우에는 더 우리가 더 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좀 괴로울 수가 있습니다. 암 환자, 내가 암이 걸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방사선 치료를 받아야 되죠. 방사선 치료의 그 고통, 한번 해보면, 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면은 그 굉장히 막 몸이 힘들고 메시껍고 머리털도 막 빠지고 그러는데, 그거를 앞으로 한 10번을 받아야 된다, 20번을 받아야 된다 생각하면 그 고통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요, 암입니다 그러면 다가올 그 두려움과 고통 때문에 그냥 돌아가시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일찍 돌아가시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 Jesus께서는요, 십자가를 전후한 그런 어떤 상황들을 볼 때 최악의 고통을 겪으셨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고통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통, 그 괴로운, 그 어려운 그 고통을 바라보시면서 한 발짝 한 발짝 십자가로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은 어떤 육체적인 고통보다, 내가 육체적인 고통도 받아야 되지만 어떤 정신적인 고통도 상당히 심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 34절에 보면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새 번역은 내 마음이 근심에 싸여 죽을 지경이다. 지금 Jesus은 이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 후에 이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셔야 되는 그런 육체적 고통도 있지만, 지금 상황으로는 이 마음의 심적 고통, 이 정신적인 고통, 그분이 죄인들처럼 십자가에 매달려야 되고 죄를 모르시는 분인데 죄인들처럼 십자가에 매달려야 되는 그 수치스러움, 또는 하나님과 이 죄 때문에 잠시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야 되는 그런 어떤 버림을 받아야 되는, 분리되어야 되는 그 고통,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십자가 상황을 앞두고 그 사랑했던 제자들이 Jesus을 버리고 도망가는 그걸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겪어야만 했던 그런 어떤 그 고통들, 이 고통들 가운데 좀 위로를 찾고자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또 굉장히 어려운 고통도 있고 평범한 고통도 있지만, 고통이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고통의 순간을 이겨나갈 수 있을까, 오늘 Jesus의 모습을 통해서 좀 배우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Jesus은 친구들과 좀 함께 하는 것입니다. 이 고통을 당할 때 친구들과 함께 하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오늘 32절 본문은 저희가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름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셨다. Jesus께서 십자가를 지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을 가시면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셨어요. 우리 Jesus은 이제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많이 힘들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왜 데리고 갔을까? 우리 동양적인 문화는 어렵고 힘들 때 혼자 삭히는 게 많아요, 좀. 근데 Jesus께서는 제자들을, 수제자들을 데리고 갔죠. 예, 왜 동반했을까? 아마 이 최악의 고통, 너희들도 앞으로 이 최악의 고통을 당할 터인데 이 고통을 이겨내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었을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 단순하게 보면, 좀 인간적으로 접근해 보면 Jesus도 사람이셨잖아요. 참 외로우셨을 거예요. 그리고 고독하고 이 고통을 앞에 Jesus도 좀 위로를 받고 싶지 않겠어요? 그래서 Jesus께서는 자기의 수제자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려가서 좀 위로를 받고 싶지 않았을까? 내가 기도할 때 너희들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면 좀 위로가 되지 않을까? 한 두 가지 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언제 친구를 알 수 있죠? 고통을 당할 때 그들이 보여주는 반응을 보여줌으로써 진정한 친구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영국 격언에 보면 좋은 일은 친구를 만들지만 어려운 일은 친구를 시험한다라는 그런 격언이 있습니다. 맞는 얘기 같아요. 내가 정말 어렵고 좋을 때는 뭐 친구를 만들 수도 있고 좋을 때는 친구들이 내 옆에 있을 수도 있지만 어려움을 당했을 때 과연 내 주위에 친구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 저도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과연 내 주위에 몇 명이 나와 함께 동행해 줄 수 있을까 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잠언 17장 17절에도 친구는 사랑이 끊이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에 남아있다. 이걸 이제 새 번역으로 얘기하면 사랑이 언제나 끊어지지 않는 것이 친구이고 고난을 함께 나누도록 태어난 것이 혈육이다. 뭐 똑같은 번역이지만 쉽죠. 다시 말하면 내가 정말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는 친구를 알아보고 형제를 알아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위기를 만났을 때 진정한 친구와 형제를 알 수가 있다. 제2차 세계대전 때 남긴 감동적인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저희 아내가 아까 저기 무슨 액자를 보면서 이름이 있는데 저 그러더라고요. 저게 이 교회에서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들, 성도님들의 이름이래요. 그런가 보다. 돌아가신 분들. 예.
제2차 세계대전 때 미국에 살던 어떤 두 친구가 전쟁에 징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공교롭게도 같은 부대에 소속이 돼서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어요. 이렇게 이제 나가서 막 이렇게 수색작전을 하는데 막 포탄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 친구가 길을 잘못 들어가고 다른 데로 간 거예요. 이 친구가 길이 이렇게 어긋난 거예요. 이 친구 한 명은 참호 쪽으로 잘 돌아왔는데 한 명은 지금 막 포탄이 떨어지는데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막 이름을 불러도 막 안 나오는, 뭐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찾으러 가려고 했더니 부대장이 "너 지금 나가면 죽어. 가지 마! 그랬는데 부대장이 다른 놈 파는 사이에 이 친구가 그 친구를 찾으러 이제 간 거예요. 막 가서 그냥 막 하다 보니까 이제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냥 친구를 둘러엎고 파편이 튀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 친구를 끌고 오는데 자기도 그 파편에 맞아갖고 피를 질질 흘리면서 참호로 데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부대장이 하는 말이, "야, 네 친구는 죽었잖아. 너도 지금 파편에 맞아서 죽어가는데 뭐하러 그런 짓을 하냐고 말이야. 무슨 의미가 있냐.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대대장님, 부대장님, 제 친구를 만났을 때 제 친구가 하는 얘기를 부대장님은 못 들으셨죠? 그럼 네 친구가 뭐라고 그러디? 내 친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짐, 나는 네가 올 줄 알았다. 그게 친구입니다. 친구는 정말 고통의 순간에, 아픈 순간에 더불어 함께 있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친구입니다. 그런데 Jesus은 늘 친구처럼 우리 곁에 계셨습니다. 지난 3년 동안 Jesus은 제자들과 함께 늘 친구처럼 같이 있어 주셨어요. 풍랑이 불 때도 노심초사하시고 기도하다가 그냥 물 위를 건너서 제자들이 어떻게 될까 봐 오시고, 그리고 뭐 제자들의 부모, 장모가 아프다고 그러니까 가서 고쳐주시고, 제자들과 함께 늘 동고동락하면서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니 Jesus도 좀 기대를 했지 않았겠어요? 너희들 어렵고 힘들 때 내가 같이 있어줬잖니. 그러니 내가 힘들 때 너희들이 좀 나와 동행해 주지 않겠니? 이 고독한 순간, 이제 십자가를 져야 되는 이 아픈, 이 힘든 이 시간에 Jesus께서는 제자들이 함께 자기와 고난에 좀 동참해 주기를 바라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 어떻게 됐습니까? 친구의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까?
제자들은 보니까 37절에 자고 있었어요. 야, 좀 한시라도 좀 깨어서 있지 못하겠니? 응? 야, 내가 이렇게 진짜 힘들고 막 지금 어려운 일이 있는데 좀 나하고 좀 같이 좀 기도해 줄 수 없냐? 잠을 자야겠니? 예? 좀 너무나 안타깝죠. 친구들이 친구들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 야고보와 요한은 친구의 역할을 잘 못했지만, 친구의 자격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Jesus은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늘 곁에 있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루고 있는 내용이 요한복음에는 17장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인데, 그 전에 다락방에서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Jesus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에 진정한 친구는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린단다. 그러면서 나는 너희들의 친구다. 나는 너희 친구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거야. 버릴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참 그러지 못하는데 Jesus은 그랬다라는 거죠. 참 인생을 살다 보면은 참 인생은 고통이 참 많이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그 고통을 의미에 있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정말 살아갈 때 나와 동행하면서 정말 이렇게 같이 고난을 동참해주고 함께해주고 더불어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한 삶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다는 아니더라도 우리 한평교회 식구들은 서로 어려울 때 같이 동참하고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위로해주는 그러한 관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우리가 Jesus님 믿으니까 세상 친구들, 저도 어릴 때 친구들은, 예수 믿지 않을 때 친구들은 없어요, 거의. 예수를 믿고 나니까 이제 예수 안에서 친구가 되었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내 친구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목사도 그렇고 또 성도들도 그렇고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또 실망할 때가 있어요. 사람이 위로할 때는 항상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좀 위로한다고 했는데 말을 실수해서거나 뭐 어떤 또 상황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오히려 상처를 주는 그런 일들도 좀 있습니다. 욥의 친구가 그렇죠. 위로를 한답시고서 상처를 얼마나 줬는지. 때로는 우리도 위로한다고 하지만은 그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Jesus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자, 제자들이 이제 Jesus에 대해서 친구가 되어지지 못하자 우리 Jesus께서는 35절에 보니까 또 나아가 엎드렸다고 얘기합니다. 저희를 떠나. 근데 이런 심각한 상황에 또 제자들은 또 자고 있었죠. 그러나 Jesus께서는 그걸 알면서도 이제 돌 하나 이렇게 던질 거리에 가셔서 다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36절에 아바 아버지여. 이거 아바라는 아빠라, 새 우리말은 아빠라고 얘기합니다. 아빠. 아바가 아빠라는 말이죠. 아빠라는 것은 어떤 말입니까? 우리가 어린아이일 때 부르는 호칭이죠. 아주 애칭이죠. 그러니까 Jesus은 마치 어린아이 심정으로 지금 돌아가서 우리 하나님한테, 아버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의 절망, 자기의 고통, 자기의 아픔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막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도 나와 동행해 주지 못할 때, 정말 내가 원했던 내 제자들이 나와 같이 함께하지 못할 때, 내 친구들이 함께하지 못할 때도 나는 여전히 기회가 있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힘들 때, 또 위로가 안 될 때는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세요. 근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Jesus은 고독하시고 외로우셨지만 그래도 부를 수 있는 아버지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제목에서 요한복음은요 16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아, Jesus님 마음이 정말 고독하시겠죠? 근데 그래, 너희들 나 다 떠날 거야. 나 알고 있어. 그러나 그 다음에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요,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너희들은 다 떠날 거야. 그러나 아버지는 나와 함께 계실 거야. 이 말을 바꾸어 보면 지인자매 주변에 사람들이 다 떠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누구는 함께 계세요? 하나님은 함께 계신다라는 거예요. 친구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길이 있습니다. 가장 친한 사람도 무슨 길이죠? 죽음의 길은 따라올 수가 없죠. 물론 뭐 이렇게 같이 죽으면은 <laughs> 같이 갈 수 있지만 그런 경우를 빼놓고서는 그럴 수 없죠.
그러나 내가 참 이렇게 어렵고 힘든 길 갈 때 이름을 부를 수 있는, 나와 동행할 수 있는 분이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길을 갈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니 여러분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너무 고독해하지 마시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다시 기쁨을 회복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고통을 이기는 이제 마지막 비밀은 이 고통이 하나님의 뜻인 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확신하는 것. 아, 이 고통이 어디로부터 왔어요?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럴 때 확신을 가질 때 이게 우리가 이 고통의 의미를 깨닫고 이 고통을 넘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고통이 어렵고 힘들어도 아, 이게 아버지의 뜻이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이 고통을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정말 힘든 건 이 고통의 의미를 몰라. 아, 나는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그러면은요, 이 고통에서 해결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그 고통의 의미를 알게 된다면 우리가 헤쳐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36절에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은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 이 고통이 많을 걸 알고 있고 참 이 고통스러운데 아버지, 이 뜻이 무엇입니까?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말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내가 안다면 내가 이 고통을 참고 견디겠나이다. 주님이 십자가 앞에서 무엇을 생각하겠어요? 기도하면서 아, 이게 무슨 뜻이 있을까? 내가 정말 이 수치를 당해야 되는데 십자가에서 벌거벗겨진 채로 내가 저 십자가에 매달려서 잔인하게 죽어야 되는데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아버지의 뜻을 바랬어요. 그런데 이제 아버지의 뜻을 깨달았죠. 그래, 나는 십자가에 달려야 하는구나. 내가 아버지에게 순종하고 십자가에 달려서 그 피로 말미암아 저 죽어가는 영혼들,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할 수가 있구나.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려야만 저들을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할 수가 있구나. 그 뜻을 깨달았어요. 아, 그렇다. 그러면서 이제 주님은 아버지의 뜻을 받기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에게 이제 다시 오게 됐죠. 근데 참 흥미로운 것은 첫 번째 와서 자고 있고 두 번째도 자고 있고 세 번째도 자고 있으면 전도사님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보면은, 야, 진짜 이 인간들 <laughs> 정말 싫다. 어? 인간들 정말 싫다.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냐? 하나님의 뜻을 다 깨달으니까 이제 쉬어라. 자라. 괜찮다. 때가 왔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심경 변화가 있는 거죠. 확실해진 거예요. 뜻을 확실히 깨달은 거예요. 완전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나는 준비됐다. 가자. 나는 간다. 십자가로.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이제 대결을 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통의 뜻을, 고통의 의미를 알면 우리는 고통과 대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모르면 안 돼요. 알거니와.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자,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뭐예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것만 알 수 있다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를 부르신 뜻을 알 수 있다면 이 고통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 그것만 알 수 있으면 우리가 이 고통을 넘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지선 자매라고 잘 알죠? 전도사님도 아시고 다 아시죠? 저도 예전에 책도 많이 읽고 그분의 간증도 봤는데 제가 며칠 전에 다시 한번 또 그분의 간증을 좀 들었어요. 이제 교수님이 되셨더라고요. 참 이쁘게 아름답게 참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20대 초반 여러분도 알다시피 불의의 사고로 교통사고가 났는데 그만 술 취한 사람이 와서 오빠의 차를 들이받는 바람에 차가 전복되고 불이 나가고 피부의 52%가 화상을 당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52%가 피부가 없는 거예요. 화상이란 52% 피부는. 의사들은 다 죽을 것이니까 오빠한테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라고 그러는데 극적으로 살아나게 됐는데 그 자매가 자기가 고치면서 어느 날 자기의 다리를 보니까 살이 없더래요. 뼈가 보이더래요. 내 이래서 살 수가 있을까? 그러다가 이제 조금 걸을 수 있어서 교회에 가서 내가 하나님에 좀 따져야겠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리고 날 살려놨으면 이게 뭡니까? 무슨 뜻이 있어서 하나님 나를 살려놨습니까 도대체? 얼마나 원망스럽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늘 그렇듯 그렇게 나오면은 아무 말씀이 없으셨대요.
그리고 간증하시기를, 저는 이 교통사고를 사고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사고를 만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냥 교통사고로 가면은 그 교통사고로 인해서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을 평생 원망하며 교통사고에 묻혀서 살아갈 수 있지만, 이 사고를 만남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아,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이 사고를 만나게 했구나. 그러니까 그 사람이 미워지지도 않고 이 뜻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고를 만남이라고. 정말 오랜만에 또 이렇게 그분의 간증을 들으면서 이렇게까지 표현을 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까지 이 고통을 만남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참 존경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그녀가 사고의 만남을 통하여 지금 아버지의 뜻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녀가 그러더라고요. 간증을 하면서 마지막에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분 계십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마음이. 우리가 잘 아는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도 참 그 어린 젊었을 때 가고 40년 동안 인도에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 여러분 인도 아시죠? 요즘 인도 사람 너무 많잖아요. 가보지도 않아도 내가 인도가 어떤 곳인지를 대충 알 것 같아요. 근데 그곳에서 선교 활동을 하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언어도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대요. 근데 그 언어를 다 번역을 하고 그러니까 너무 아내가 힘들다 보니까 그 아내가 병도 앓고 하여튼 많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윌리엄 캐리에게 이렇게 사람들이 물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힘든 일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대답하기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그 밖에 다른 어떤 것도 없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이었다. 그리고 사명을 감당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고통 가운데 또 어려움 가운데 혹시 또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 있습니까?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우리가 걱정할 필요도 없고 불평할 필요도 없고 주님은 친구처럼 우리와 늘 함께 계시고 내가 때로는 배반하고 때로는 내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시고 오늘도 나를 사랑해 주고 계십니다. 그 주님과 함께 이 사순절 손 붙들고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